안녕하십니까. 오늘 AI 개발 플랫폼 소개를 해드릴 저는 정환준 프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현기 프로입니다.
올해 저희는 금융사에서 PM으로서 각각 빅데이터 플랫폼과 AI 개발 플랫폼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는데요.
네, 덕분에 엄청 바쁘게 보냈죠?
네, 저도 그랬네요. 저는 이번 시간을 통해 AI 서비스 개발 관련해서 어떤 비즈니스 이슈가 있었는지, 그 이슈들을 플랫폼을 통해서 어떻게 혁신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실제 경험을 기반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네요. AI 개발 플랫폼을 설명하려면 기술적인 부분 때문에 어려울 수 있잖아요. 저도 이번 세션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가능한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먼저 저희 주제가 금융 AI 서비스 경쟁력을 위한 AI 개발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 금융사의 AI 서비스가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최근 금융사는 고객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AI 서비스를 많이 제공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다들 잘 아시는 챗봇을 통한 고객 지원이나 금융사 콜센터에 전화를 하면 목소리만으로 고객 정보를 확인하고 실제 상담원이 아닌 로봇 텔러가 금융 상담을 진행하죠.
네, 맞습니다.
네, 이와 같이 머신러닝, 자연어 처리, 인지 컴퓨팅 같은 AI 기술들을 금융 서비스에 빠르게 적용하는 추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설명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AI 서비스들을 개발하기 위한 AI 개발 플랫폼은 또 무엇인지, 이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AI 개발 플랫폼의 목적은 AI 기술들을 활용하는 금융 서비스를 보다 빨리 개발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AI 서비스 개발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주로 오픈소스가 많이 있을 텐데 새로운 버전의 오픈소스가 공개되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하고요. 개발을 하면서는 하드웨어 자원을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또 부하가 걸리지는 않는지 모니터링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참여하는 서비스 개발이 효율적으로 진행되도록 지원하고 관리하는 기능도 필요하지요. 이런 요건들을 모두 만족시키는 환경이 바로 AI 개발 플랫폼이죠.
네, AI 개발 플랫폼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요. 그러면 플랫폼을 도입하지 않으면 기업 비즈니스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AI 서비스 개발을 아예 할 수 없게 되는 건가요?
음, 일반적으로 오픈소스 기반으로도 AI 서비스를 개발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요즘 트렌드인 AI first 금융사로 진화하려면 이야기가 좀 달라집니다.
어? 잠시만요. AI first 금융사라면 인공지능 적용을 지향하는 기업으로 느껴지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가 달라진다는 건가요?
아, 네. AI first 금융사는 대고객 서비스는 물론이고 내부 업무 효율화를 위해서 전면적으로 AI를 도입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AI 과제도 대폭 증가하겠죠?
어? 과제가 증가하면 당연히 개발 인력도 더 많이 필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과거 금융사가 비즈니스 인력을 주로 채용했다면 최근에는 AI나 디지털 추진을 위한 전문가들을 많이 채용하고 있고요. AI 서비스 개발에 필요한 인프라 투자도 상당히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투자에도 불구하고 고객사는 여전히 AI 서비스를 빠르게 개발하지 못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네. 상식적으로는 투자 대비 비례해서 AI 서비스 개발 속도가 증가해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한 원인이 무척이나 궁금한데요. 금융사가 겪은 주요한 이슈들과 이를 플랫폼으로 어떻게 해결하셨는지에 대해서 경험 기반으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제가 AI 개발에는 다양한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핵심 AI 알고리즘 소스 코드입니다. 이걸 모아놓은 것을 흔히 패키지라고 부르죠. 이런 패키지는 하루가 멀다 하고 인터넷에 새로운 버전이 공개되고 있는데요. 이 패키지를 빨리 확보해서 서비스에 적용하는 것이 중요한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는 각 과제별 개발자가 인터넷에서 직접 패키지를 찾아서 다운로드 받고 그것들을 USB 메모리에 복사해서 보안 검증을 받은 후에 내부망으로 옮기는 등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여기에 소요되는 시간이 길수록 AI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저도 금융사 상황을 잘 알고 있고 또한 제가 수행한 빅데이터 프로젝트에서도 유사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이슈가 절대적으로 공감이 되는데요. 그러면 플랫폼 도입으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네, 플랫폼 도입 후 개발자는 필요한 패키지 리스트를 등록하고 몇 번만 클릭하면 플랫폼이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통해 최신 버전의 패키지를 다운로드받아 보안 검증까지 완료하고요. 이를 내부망으로 가져와서 여러 과제들에 바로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삼성 SDS 플랫폼은 개발자가 사용한 패키지가 어느 서비스에 적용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성능이 예전보다 얼마나 향상되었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추적할 수 있어서 서비스 개발 효율을 제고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럼 금융사 입장에서는 복잡하고 오래 걸렸던 최신 오픈소스의 반영 시간이 플랫폼 도입을 통해 획기적으로 단축이 되었겠네요. 그러면 이것 외에 또 다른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네. 다음으로 하드웨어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AI 서비스 개발 속도는 한편으로 하드웨어 투자의 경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자연어 처리를 위해서는 다수의 GPU가 필요했거든요. GPU는 고가의 자원이라서 도입을 위해서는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요. 이를 줄이기 위해 필요한 만큼만 대여해서 사용하는 퍼블릭 클라우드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아쉽게도 금융사는 고객 정보 보호 등의 이슈로 사용하는 데 좀 제약이 있어요.
네, 하드웨어 중에 주로 GPU 자원을 말씀하시는데 GPU를 활용하는데 혹시 다른 어려움들은 없었을까요?
GPU 자원을 도입해도 구조적인 특성상 여러 과제가 동시에 GPU를 사용하기가 어려워요. 즉 잘 아시는 CPU의 멀티태스킹과 같은 기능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특정 과제가 독점적으로 GPU를 사용하게 됩니다. 때문에 자원이 부족한 과제는 계속 부족한 상태로 남아있고 반대로 자원이 남는 과제는 계속 남아도는 거죠. 설사 자원이 남더라도 쉽게 공유할 수가 없어서 결국 자원 낭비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잘 몰랐었는데 GPU가 그런 복잡한 이슈들이 있었네요. 그러면 플랫폼을 통해 이러한 자원 사용의 문제점들이 어떻게 해결이 되었을까요?
제가 수행한 프로젝트의 경우 40여 장의 GPU를 과제별로 나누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언어 모델 같은 자연어 처리 서비스를 위해 많은 GPU가 필요했어요. 그 외 과제에서도 마치 GPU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말씀하신 상황을 고려해 보면 각각의 서버 GPU 자원을 크게 묶어서 제공하는 기능도 필요하고 하나의 서버 GPU 자원을 과제별로 쪼개서 제공하는 기능도 필요한 것처럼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점들이 있어 보이는데 이 부분들은 어떻게 해결이 되었을까요?
네. 해결 방법은 의외로 단순했어요. 먼저 AI 개발 플랫폼을 통해 GPU가 쉬는 시간이 없도록 하자. 그리고 자원이 많이 필요한 개발은 여러 개의 GPU를 한꺼번에 제공해서 작업을 빠르게 끝내자는 게 해결 방안입니다. 즉 삼성 SDS의 플랫폼은 개발자가 작업을 scheduling하고 사용하지 않는 GPU가 발생하면 업무 중요도에 따라 작업을 자동 진행합니다. 결국 밤낮 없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24시간 365일 계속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각 서버별로 흩어져 있는 GPU를 논리적으로 통합하여 마치 한 서버의 자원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동시에 많은 GPU 자원을 활용할 수 있게 됨으로써 한 달 이상 걸리던 작업을 빠르면 일주 안에 끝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존 자원을 100% 활용하여 추가적인 투자 없이 신속하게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금융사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하드웨어 비용 투자도 줄이고 기존 인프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되었겠네요. 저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현업 담당자분들이 제한된 인프라 때문에 야근을 하거나 주말 출근하시는 거를 종종 봤었는데요. 더 이상 이제 그럴 필요는 없어지겠네요. 좋네요. 그럼 앞서 설명해 주신 두 가지 이슈 외에 다른 어려움은 없었을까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서비스 개발을 위한 협업과 정보보호 이슈입니다.
협업과 정보보호라고 말씀하셨는데 얼핏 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좀 더 자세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최근 AI 서비스 개발은 점점 복잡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AI 가상 상담사는 기본적으로 콜센터 업무 담당자, 상품 담당자, 마케팅 담당자, 분석가, 개발자 등 여러 조직에서 서로 다른 R&R을 가진 인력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이때 콜센터 담당자는 상담 사례가 녹음된 음성 파일을 가지고 있고요. 상품 담당자는 판매 상품에 대한 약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마케팅 담당자는 캠페인용 스크립트 등을 준비하죠. 그리고 분석가는 이런 정보들을 활용하여 모델을 만들고, 개발자는 만들어진 모델을 실제 서비스와 연결하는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많은 이해관계자가 참여하고 R&R 또한 매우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점들을 야기시켰을까요?
현업의 경우 일반적으로 IT 환경에 익숙하지가 않아 데이터를 생성해서 전달하는 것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반면, 분석가와 개발자는 데이터를 빨리 받아서 활용해야 하는 니즈가 있었어요. 그런데 운영 데이터를 다른 부서에 혹은 개발 환경으로 전달하려면 매번 보안 관련 인증, 권한, 승인 절차를 진행해야 하죠. 간혹 보안 담당자가 휴가 등으로 부재 중인 경우에는 적게는 며칠, 길게는 몇 주의 시간이 더 걸리기도 했고요. 게다가 업무 입장에서는 동일한 데이터를 다른 과제에서 중복 요청하는 경우 위 과정을 또다시 반복해야 하는 비효율도 있었습니다.
네, 이해관계자분들이 모두 엄청 불편했겠는데요. 제가 수행한 빅데이터 프로젝트들에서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해주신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이슈들보다 사실 지금 말씀해주신 협업과 보안 문제에 가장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고 해결에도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정 PM님도 동일한 이슈가 있었군요.
네, 그럼 김 PM님 경험으로는 이 부분들이 어떻게 해결되었을까요?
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플랫폼을 통해 과제에 참여하는 인력이 함께 사용하는 프로젝트라고 불리우는 협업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이 프로젝트 안에 사용자가 권한을 가지고 일단 들어오게 되면 보안 관련 인증, 권한 획득 절차를 추가로 진행할 필요 없이 자유롭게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거죠. 이때 플랫폼은 사용자 활동과 데이터 사용 이력을 자동으로 로깅하여 관리함으로써 또 만일의 경우를 대비하도록 해줍니다. 즉, 자유롭지만 철저하게 통제되는 협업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죠.
그런데 앞서 말씀해주신 인증, 권한관리, 접근 제어, 로깅 및 모니터링은 고객사마다 시스템도 모두 다르고 비즈니스 환경도 다 제각각일 텐데 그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였을까요?
아, 네. 그 부분이 차별점인데요. 고객사의 운영관리 시스템과 연계되는 플랫폼의 기능은 맞춤 개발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고객은 기존 시스템 변경을 최소화하면서도 AI 서비스 개발을 위한 안전한 협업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AI 서비스 개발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슈들과 이를 플랫폼으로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설명은 아주 잘 들었습니다. 그럼 제가 이해한 바를 한번 플랫폼 특징 중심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플랫폼의 특징은 첫 번째로 공개된 최신 오픈소스를 빠르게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자동화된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각각의 흩어져 있던 하드웨어 자원을 통합해서 투자 대비 높은 효율을 내었다는 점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 SDS 플랫폼의 장점인 고객사 상황을 고려한 맞춤형 협업 환경을 제공했다는 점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플랫폼 도입을 통해 경영관리 측면에서는 투자를 줄이고 사용하고 있는 자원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것이고요. 개발자 측면에서는 동료들과 협업이 용이해져서 핵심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고객 서비스 부서나 마케팅 부서는 빠른 AI 서비스 출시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AI first를 지향하는 금융사 혹은 기업이라면 플랫폼의 도입은 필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정 PM님께서 빅데이터 플랫폼을 도입한 기업의 입장에서 플랫폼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우선 빅데이터 플랫폼을 선제적으로 도입했던 기업들은 기본 기능은 잘 되어 있지만 관리 및 지원 기능 중심으로 보안의 필요성을 많이 느꼈을 것 같고요. 그래서 AI 개발 플랫폼으로의 업그레이드를 고려할 것 같습니다. 이미 프로젝트를 통해 저희가 설명드린 AI 플랫폼을 구축한 고객들도 계실 텐데요. AI 개발 환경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다면 이제는 운영 환경 고도화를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를 위해 최근에 각광받는 데브옵스의 AI 버전인 AI Ops를 통해서 서비스 관리가 지속적으로 자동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향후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AI Ops 플랫폼 구축 사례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좋겠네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AI 개발 플랫폼에 대해서 현장의 경험은 살리되 가능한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잘 전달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혹시라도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설명은 이것으로 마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